주식이 미래다! 형님들 반갑습니다. 주미다 화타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4월 1일 월요일입니다. 이제 오늘부터 4월의 첫날이 시작이 되었죠. 형님들 주말간에 좀 푹 쉬셨습니까? 벚꽃놀이도 좀 가시고 봄소풍도 가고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, 아마 봄의 이 정기를 만끽하기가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금방 여름이 되지 않습니까? 우리나라 사계절이 뚜렷했던 나라인데 지금은 금방 더워지고 금방 추워지니까 이번 주 주말 그리고 다음 주 이렇게 4월 중순에서 말까지가 아마 피크일 거예요. 꼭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주말에는 가족들하고 또 행복한 나들이 꼭 하셔서 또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제가 건강검진을 받고 왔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썩 좋은 결과가 아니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워요. 그래서 지금 텐션이 좀 빠져 있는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제가 주미다에 속해 있는 대표로서 형님들을 끝까지 책임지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우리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과 응원해주시는 우리 주미다 팬분들, 형님들을 위해서 최선을 또 다해보겠습니다. 4월달도 화이팅 하자고요. 또 차티가 조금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, 차티 그 외조모 맞죠? 외할머니께서 어제 돌아가셨다는 소식이 있어서 내일 우리 발인입니다. 할머니 발인이어가지고 차티가 내일 하루 쉽니다. 쉬고 내일은 종배랑 저랑 야무지게 종목 추천해 드릴 테니까 이 방송 보신 분들은 내일 라이브에 꼭 참여해 주셔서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라이브 꼭 들어오세요. 라이브에. 자, 오늘 4월 1일 주미다 추천주 간략하게 한번 리뷰해보고 진행할게요. 자, 제가 추천했던 EST가 28,000원 이하 매수 추천인데 좀 많이 빠졌죠. 28,000 이하에서 잡으신 분들은 28,000원에 잡았다 치면 아마 7% 정도 빠졌을 건데, 제가 EST는 걱정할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이거 플러스 7%일 때도 안 팔았던 종목입니다. 이건 거짓말이 아닙니다, 형님들. 관리방 형님들이 보고 계시거든요. 플러스 7% 났을 때도 안 팔았던 종목입니다. 보유해 보시고 조금 더 홀딩한 채로, 반도체가 지금 시에도 좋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추천했던 이 종목 분명히 형님들의 수익 안겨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진행 중이니까 홀딩하시고요. 자, 비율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에 한 3%대 수익이 나왔는데, 5%대 수익이 나왔는데 조금 딱 너무 딱 5% 걸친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 물어보셨던 카톡 오신 분들한테는 좀 더 두고 보랬는데 오늘 비올이 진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한 17%, 18%대 수익이 나왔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진짜 축하드립니다. 비올 같은 경우에는 아마 형님들이 조금 9,800원에 샀으니까 20%네, 죄송합니다. 20% 수익이 나왔네요. 조금 견디기가 좀 쉽지 않았을 건데, 왜냐면 이게 고가 자리이기도 한데 20% 넘게 수익이 났는데 고가 자리이기도 한데 눌렸다 빼고 이게 슈팅 줬다 빼고 슈팅 줬다 빼고 이렇게 애미기다가 오늘 탁 뚫고 날아갔거든요. 좀 더 보라고 개인적으로 연락 주신 분들한테는 괜찮다, 더 들고 가라 했는데 오늘 20% 수익이 나왔죠. 그 이제 익절하면 되겠죠. 20%면 충분하죠. 단기 급등주로. 비올은 수익이 20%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진짜 축하드립니다. 20% 이상 수익 성공. 뭐 단기로 보신 분들은 5%는 충분히 나왔으니까요. 이건 성공 처리하고요. 자, 그라디언트 오늘 제가 1시까지 방송을 라이브 했지 않습니까? 그때 들었던 종목이 그라디언트랑 모아데이터랑 에이펙트입니다. 맞죠, 형님들? 거짓말 아니죠? 같이 보고 있었으니까. 그라디언트 5% 수익 성공, 모아데이터 오늘 상한가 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모아데이터는 그 데이터 솔루션 상 따라가는 거 보고 드렸기 때문에 뭐 잡았다면 다 수익이죠. 이거는 형님들한테 속일 수가 없습니다. 그대로 라이브에 증거 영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하시고요. 모아데이터는 시외에서 상한가를 닫았습니다. 시외에서 상한가를 닫았고 내일은 갭을 또 띄우겠죠. 데이터 솔루션, 모아데이터 관련주들 아마 한 발 더 슈팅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진짜 축하드립니다. 자, 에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6,000원 부근 공개 추천했습니다. 그냥 제가 뭐 그 HTS 켜놓고 형님들 이거 사라 종목이 있죠. 그 중에 하나가 에이펙트입니다. 그 중에 하나가 ST고 맞죠? 에이펙트 하신 분들 6,000원 부근에서 하셨던 분들 장중에는 6,300원 슈팅 나왔고 시외에서 6,330원 분위기 좋아요. 5% 나왔습니다. 수익 성공인데 저는 이 종목 오늘 뭐 시외에서 매도하시는 형님들 계실 거고 장중 뭐 한 3, 4% 먹고 매도하신 분들 계시겠지만 내일 한 발 더 쏴줄 거라. 반도체 종목이거든요. 더 쏴줄 거라 보니까 보유의 영역은 언제나 이거는 괜찮습니다. 형님들께서 잘 판단하시고 확실하게 수익 성공했습니다. 자, 그라디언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손절가를 좀 타이트하게 잡아드렸는데 제가 차트한테 인수인계 해주면서 그라디언트 조금 밑에까지 봐도 될 것 같다라고 VIP 추천주 화면 켜고 말해주고 갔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이것도 VI까지 갔으니까 5% 이상 수익 났을 거라 봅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라디언트도 성공했습니다. 자, 오늘 예스티 한 종목 빼고는 하타 추천주는 현재 다 수익 나왔고요. 예스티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절대로 흔들 필요가 없다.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
자, 종배 추천주 보겠습니다. 종배 추천주 SP소프트 금요일 종가로 들어간 거 10% 수익. 종가에 샀으면 10%. 제가 추천하는 가격대로 샀으면 한 3, 4% 아마 나왔을 겁니다. 매도 사인은 3, 4% 이상 나오면은 매도하시면 되니까, 자유매도 하시면 되니까 축하드리고, 아마 종가에 사신 분들 같은 경우는 10%까지는 못 먹었어도 5% 이상 다 익절하셨을 겁니다. 공개 추천주 성공했고요. 대박이 하나 나왔죠. 자람 테크놀로지. 종배가 오늘 첫 종목으로 자람 테크놀로지를 89,000 이하에 추천했는데 오늘 장중 상한가 닫았습니다. 대박 났습니다. 이것도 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와, 오늘 상한가가 많이 나왔네요. 모아데이터랑 자람 테크놀로지 수익 축하드리고요. 자, 차티가 또 초대박을 쳤습니다. 이거를 제가 진짜 진짜 이거는 형님들 하라고 했지 않습니까? 정보주 공개해 드릴게요. 차티가 영상도 찍었거든요. 저보다 한 20분 정도 먼저 영상이 올라왔을 건데, 저희가 정보주가 3개 있습니다. 지금 한 개는 이미 저희가 오픈할게요. 수익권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. AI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코인 관련이 있었고, 또 하나는 바이오입니다. 바이오. 뭡니까? S바이오메딕스. 오늘 상한가 나왔죠. 거의 뭐 상한가입니다. 48% 현재 수익 구간입니다. 오픈하겠습니다, 형님들. 차티 정보주 바이오 종목은 이제 그냥 오픈해 드리겠습니다. 왜? 왜? 이미 우리는 10,000원 이하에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가가 14,800원에 마감했거든요. 48% 수익권에 들어왔습니다. 축하합니다. 정보주반에 계신 형님들 축하드립니다. 너무 아쉬워요. 몇 분 안 계셔요. 좀 많이 오셔가지고 같이 했으면 얼마나 좋아요. 제가 안 는다고 했잖아요. 차티는 차트를 보고 시세 출발 안 한 종목 빨리 빨리 갑니다. 오래 안 걸립니다. 요거 사신 분 잠깐만 한번 볼게요. 우리 첫 번째 회원 우리 영토화팅 나온 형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때가 언제냐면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날이 언제냐면 3월 22일이에요. 3월 22일 금요일에서 딱 일주일 지났습니다. 근데 수익률이 이 형님입니다. 이 형님이 48% 나왔습니다. 48%. 더 이상 뭐 가음지로 안 할게요, 형님들. 차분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48% 수익 나왔습니다.
그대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. 차티 정보주 2개 더 있거든요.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. 문의 주시고요. 이건 비중이 좀 크게 들어갑니다. 단타처럼 뭐 비중 분할하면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뭐 2,000이 있다? 그럼 2,000 다 들어가는 거예요. 크게 먹어봅시다, 형님들. 일주일 만에 22일 금요일 날 입회하셨던 우리 회원님이 무려 그냥 일주일 만에 48% 수익 나왔으면 잘한 거 아닙니까, 형님들? 솔직히 잘한 거잖아요. 예, 인정해 주시고 같이 합시다. 그리고 뭐 하나마이크로는 진행 중입니다. 오늘 장중 추천주였죠. 샘CNS 3% 수익 성공. 오늘, 저 금요일 종목이었는데 오늘 3% 수익권 나왔거든요. 수익 성공했습니다. 차티 거도 한 종목 진행 중이라는 거. 진행 중인 거는 뭐 ST랑 하나마이크로 다 반도체예요. 반도체는 자를 필요가 없어요. 삼성전자 조금 눌러줘가지고 아쉽긴 한데 이게 골로 한번 팠기 때문에 죽진 않을 겁니다. 바로 갈 건 바로 갈 겁니다. 믿어보시죠. 우리 주미다를 같이 하시고, 지금 VIP 관리방은 이 정도 힌트 드렸으면 뭐 들고 있는지 아마 아실 건데 비중 큰 종목 비밀리에 진행 중입니다. 단타반이지만 한 번씩 이렇게 몰빵 단타도 몰빵 단기 급등주도 하거든요. 아직 수익 전입니다. 근데 힌트 제가 많이 드렸기 때문에 눈치껏 잘 매수하시고요. 같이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. 자, VIP 관리방에 오셔가지고 나는 조금 더 관리받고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, 단타 제가 전문가입니다. 화타반으로 7004-824 연락 주시고요. 전업주부, 백수형님들, 퇴직형님들 아무나 괜찮습니다. 단 장중에 집중 가능한 분들에 한해서 슈팅반은 주로 직장인, 자영업자분들 추천드립니다. 종가랑 단기 급등주 위주고 비중 다 알려드립니다. 매도가까지. 5681-8241 종배한테 슈팅, 저한테는 단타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VIP 관리방 설명 다 해드릴 거거든요. 우리가 전문가 직접 전화드릴 겁니다. 그다음 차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상중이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저한테 정보주반 저 차티님 지금 상중이라서 화타님 연락드립니다. 정보주반 나머지 2개 남은 거 가입하고 싶어요. 연락 주세요. 아직도 매수 가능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48% 먹은 형님도 맨 처음에 사신 거 아니에요. 종목 첫날 산 게 아니에요. 중간에 이 영상 보고 저 정보주 하겠다 해서 들어온 거니까 아시겠죠? 그리고 검색식, 우리 차티가 검색식 종목으로 한 번씩 수익 많이 내드리죠. 이 검색식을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물고기 잡는 법까지 알려주는 반이 검색식 반입니다. 이 반은 조금 앞으로 전업을 조금 염두에 두고 계신 형님들 있지 않습니까? 나 혼자서 그냥 한번 자력으로 주식을 해보고 싶다. 근데 너무 막연하다. 주식이라고는 장르 자체가 너무 방대하고 많은 걸 알아야 되고, 또 유튜브나 블로그나 이런 데 보면은 너무 많은 검색식이 존재하고, 그렇지만 이게 정말 실효가 있는 것인지, 아니면 또 막상 연락을 하면 터무니없는 가격대를 요구하면서 검색식을 구입해라. 근데 내가 경험해보지 않고 이 검색식을 살 수는 없거든요, 사실은.
적어도 내가 이 사람 옆에서 어떤 그물을 던지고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, 아, 나도 저 낚싯대를 가지고 저렇게 낚시를 하면 잡을 수 있겠구나 라는 확신이 들 때까지 교육을 시켜드립니다. 그때 검색식을 구입하는 거예요. 맞죠, 형님? 그게 합리적인 구매 아니겠습니까? 단순히 그 사람이 떠드는 말만 믿고 뭐 얼마 수익이 났다, 이 검색식만 사면 무적이다, 최강이다, 그거를 뭐 몇천만 원 주고 산다는 거는 솔직히 어불성설 말이 안 됩니다. 반드시 검색식 반에서는 형님들이 우리 차트가 어떻게 검색식을 활용하는지 다 오픈시켜 드릴 겁니다. 그리고 그 실제로 같이 수익을 낼 거예요. 형님도 같이 매수 매매를 하면서 3개월이면 마스터 됩니다. 충분하다. 3개월이 마스터 되니까 검색식반, 정보주반은 차트한테 원래 연락 줘야 되는데 내일까지만 저한테 704-8242로 뭐 정보주 또는 검색식이라 연락 주시면은 제가 상담 도와드릴게요. 아시겠죠? 우리가 지금 진행 중인 종목 EST, 그 다음에 차트 하나마이크로 다 반도체입니다. 우리가 반도체라는 이 섹터, 이 테마는 대한민국 기술의 핵심주로서 지금입니다. 삼성전자가 신고가를 향해 갈 때 지금 안 가면 언제 가겠습니까? 형님들이 어떤 반도체를 가지고 있던 내 반도체가 좀 안 간다고 던질 때가 아닙니다. 아시겠죠? 하지만 우리 종목이면 더 좋다. 그것만 좀 참고하시고요. 오늘도 매매하느라 고생하셨고요. 4월 1일날 조금 뭐 안 좋은 소식 때문에 좀 무겁게 이렇게 리뷰하는데 분위기와 다르게 수익은 잘 났어요. 그리고 관리방에서는 제 사인만 잘 따라주시면 됩니다. 전혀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내일도 우리 주미다는 불타는 화요일 아니겠습니까? 화요일에도 화끈한 수익으로 형님들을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나 감사합니다. 내일 뵐게요.